최대한 바깥쪽에서 들어가는 거야.
바깥쪽에서?
속도 줄이면서 반, 반브레이크 밟으면서. 너무 오른쪽에 너무 닿잖아 지금. 앞으로 가야지. 마이바흐잖아. 3억짜리 차잖아.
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.
아, 좀 늘은 것 같지 않냐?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랜만에 잡은 건데 괜찮게 하는 것 같은데?
나쁘진 않네.
그지?
어. 방금 껐어?
히터, 히.
아.
내하고 히터에서 냄새나는 거야.
아. 아.
진짜처럼 하지 마. 모함하지 마.
똥 쌌어?
여기서?
예, 수신호 따라서 우회전. 여기 방지턱 크다잉. 방지턱 크다. 자, 골뱅이다.
어, 진짜.
이제부터.
골뱅이?
멍 때리지 말고, 가. 어, 크게 돌아. 오른쪽으로부터 오른쪽으로 최대한 바깥쪽에서 들어가는 거야.
바깥쪽에서?
속도 줄이면서 반, 반브레이크 밟으면서. 너무 오른쪽에 너무 닿잖아, 지금!
부딪혀? 여기서?
아, 어, 이 상태로 가면 부- 가.
뒤로?
아니, 그냥, 엑셀 때, 아, 그러니까 브레이크 떼고, 아니, 이거를 컨트롤 해야지.
응. 어. 아, 여기서 좀 해야 되겠는데?
제가 2층에 자리가 있길 바래라. 없으면 한번 더 내려간다, 똑같은 거.
뒤쪽으로.
야, 내려갑니다. 좌회전.
아, 내려갈래?
가. 어, 가. 빨리.
여기로?
어, 가. 어, 손. 크게 돈다는 게 핸들 늦게 돌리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 붙어서 크게 돌아가라는 거야.
응.
돌려.
손 떼봐. 여기서? 좀 더.
나 여기서 내가 왼쪽이 안 보여서 내가 뭘 해줄 수가 없어.
왼쪽은 계속 자리 많아. 됐잖아.
어, 직진. 직진. 주차할 거야. 이 시간에는 그냥 가까운 데는 그냥 여기가 좀 주차하기 편하겠지.
이쪽?
두 개밖에. 갑자기 급브레이크 좀 밟지 말라고.
어, 아니, 응.
주차해야지 이제.
여기 들어가라는 거야?
어, 들어가.
아,
옆에 차 오는 거 확인. 꼭.
여기 이쪽으로 붙이라는 얘기잖아.
응, 붙여가지고 돌라는 거지.
붙여서.
어, 어땠어, 골뱅이? 올라오는 거.
아,
올라오는 거 그래도 아- 잘하는데?
어, 생각보다는
내려가는 건 못하는데 올라오는 건 하네. 하는 거야? 앞으로 가야지. 마이바흐잖아. 3억짜리 차잖아. 네가 양보해야지.
뒤로 가야지 또.
지금 찐 마이바흐가 지금 오고 있는데.
<laughs> 난 몰라.
지금 이 바닥 닦아놔도 모자를 파네. 좀 가만히 있어. 오케이, 그만. 중립. 기어 중립. 응. 브레이크 떼. 얘 브레이크 절대 밟으면 안 돼.
아, 이제부터?
어.
아, 이게 자동으로 가는구나. 오!
Cause I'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.
브레이크 절대 밟으면 안 돼.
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, PCH, country limit. I don't need a guide, follow lights, take me where I want.
브레이크 절대 밟으면 안 돼.
Visit.
이거 와이퍼 한번 켜주고, 어제 이거 할아버지들 닦아주는데 와이퍼 한번 한번 켜.
와이파.
그래서 다시 내려. 다시 내리라고. 그리고 백밀러 펴고, 이제. 그 앞에서 녹색 램프가 점등이 되면 출발하는 거야. 그때 D단 놓고 가는 거다.
응.
브레이크 잠깐 밟고, 뒤로 바로 빼고, 가.
응.
가. 아저씨 박지 말고. 너무 크게 돌았잖아. 좀 미리 꺾어야지. 좀 더 가, 좀 더 가. 멈춰.
응. 진짜?
그 브레이크, 아니. 그 브레이크 밟지 좀 말고.
나도 잘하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됐어.
그래서 뒤에서 탕탕 쳐줄 거야. 그러면 출발해야.
응. 음.
근데 이거 다시 붙일 시간은 없어.
어떡해.
그냥 가야 돼.
초보운전 딱지 없으면 안 되는데.
Go!
나가.
Go! 옆에 차 조심하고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여기로 나가.
우측이지?
브레이크 밟으면서 가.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경사 심하니까.
응.
왼쪽에 자전거 오지.
응.
그래도 앞으로 좀 더 나가 있어. 어차피. 그래서 오른쪽으로 살짝 나가서 여기서 꺾어줘야지 먼저.
응.
더 꺾어. 창문 열지 마 이제부터.
응.
가. 좀 더 갈 수 있는 만큼 가. 됐어. 가! 빨리 가.
아.
아이. 차 없을 때 가야 돼 이제.
아, 이게 너무 좁아서 저거 침범이 되는구나.
어. 네가 너무 늦게 나왔잖아.
어. 아, 나 몰랐어.
어. 가. 조금씩 가. 조금씩 가. 양보해주고
됐다.
가. 조금씩 가는 모션이라도 치워줘야지.
가자.
옆에서 짜증을 안 내.
아! 네가 왜 눌렀잖아.
아, 옆에 차 안 보냐 너는.
갔어. 갈 수 있으니까 갔지.
옆에서 지금 꼈잖아 네 뒤에 차가. 가. 뒤에 있는 차가 너 이 나가는데 옆으로 갔잖아.
알았어, 알았어. 나 나중에 얘기해.